네, 안녕하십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한번 다뤄볼 건데, 우리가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제가 이 앞전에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타점에서부터 꽤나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엄청난 큰 반등이 나온 건 아니지만 제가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은 백이십일 선에 닿으면 매수하면 되는 종목이다라고 분명하게 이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굳이 그 영상을 또 틀지는 않을게요. 또 틀지는 않을 건데 지금 보시면 백이십일 선 자리를 내줄 때마다, 요건 지금 육십일 선이긴 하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지금 카운팅이 들어가는 게 몇 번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나 지금 보여준 종목이에요. 앞전에도 네 번 정도를 이렇게 보여준 적이 있는 종목이어서 제가 요 구간에서 정확하게 백이십일 선에 닿으면 우리가 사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 어쨌든지 간에 산다 하더라도 몰빵으로 내가 한호가에 그냥 다 때려박는 식으로 매수하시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한 번 더 밀릴 때 뭐 지지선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구간까지 만약에 또 빠진다라고 하면은 못 견딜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매수로 접근해봤을 때는 충분히 계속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어디까지 목표가 끌고 가면서 어떤 내용의 이슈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 뭐 이런 내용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할 건데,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접근하는 관점이 사실 이 재료라는 거는 이미 다 밝혀져 있습니다. 뭔가요 여러분? 이게 삼성이 인수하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 삼성이 지분 투자를 통해서 이런 구간에서 삼성 로보틱스라는 내용까지 좀 나왔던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이렇게 갭 뜨고 시작해서 음봉으로 떨어진 게 결과적으로는 뭐였냐면은 매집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털어먹고 나갔으면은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겠죠. 세력이 계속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롤링을 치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우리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짧은 호흡으로 보게 되면은 결국엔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서 사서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팔고, 여기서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사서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팔고, 이렇게 단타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까지 큰 수익을 안겨다 주기에는 조금 어려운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고 싶으면은 어떤 걸로 하는 게 맞죠? 시장의 주도주라고 하죠. 주도주를 토대로 이걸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로 끌고 가셔야 될 종목입니다. 내가 장기 투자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하나 찍었다라고 하시면 백이십일 선에 닿을 때마다 내가 여유가 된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사모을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속적으로 닿을 때마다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타점 주는 구간에서 내가 평단가 낮춰놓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이전 영상에서도 오십오만 원 구간까지는 일단 한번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여러분? 삼 점 삼 조라고 지금 확인이 되시죠? 이 삼성이 미래먹거리 산업으로 선정해서 들고 있는 계열사 중에 시가총액이 십 조가 안 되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한 세 배 정도까지는 올라야지만 이게 시가총액이 십 조가 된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얼마요? 십칠만 원이죠. 십칠만 원. 십칠만 원 곱하기 삼을 하게 되면은 오십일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오게 되고, 대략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오십일만 원, 오십오만 원 이 구간을 지금 우리의 목표가로 잡고 가면서 단기 고점은 어디서 찍을 수가 있겠다? 요 최고점이라고 찍혀있는 이십사만 원 구간이 단기 고점을 찍고 내려올 확률이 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요렇게 좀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약에 세력이 매도하고 떠난 종목이다라고 하면요, 요런 구간에서 사실 그 이제 윗꼬리 음봉이 발생하는 요런 패턴에서 보통 세력들은 많이 털어먹고 나가죠. 이렇게 털어먹고 나가면서 쌍봉을 찍고 빠지는 게 일반적인 패턴인데, 이렇게 윗꼬리 음봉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추세가 여전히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추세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건 뭐냐면은 이게 하나의 그냥 매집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매집을 하면서 요 구간까지 한번 찔러 놓으면서 차익 실현 매물 받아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는 주체는 누구다? 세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런 관점에서 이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접근해 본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끌고 갈 이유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 내가 이런 구간에서 괜히 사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니까 팔고, 다시 한번 위에 구간에서 내가 추격 매수로 들어갔다가 팔고, 이렇게 하시면은 계좌만 꺾여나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가 차라리 모아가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인데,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하는 회사입니까 여러분? 휴머노이드봇 만드는 회사죠. 휴머노이드봇 우리나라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로봇의 시대가 왔습니까? 로봇의 시대, 로봇의 섹터 순환매가 온다 온다 하는데 안 왔습니다. 보통 이제 반도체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움직이는데, 이 에이아이가 움직인 다음에 다시 한번 요게 로봇으로 섹터 순환매가 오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에이아이까지는 한번 수급이 왔는데 에이아이 반도체 내에서 계속적으로 돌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대두가 되면서 자기들 안에서만 계속, 최근 들어 어떤 종목이 있었죠? 에스피소프트라는 종목이 이렇게 큰 상승 흐름이 좀 나올 때 어떤 내용의 이슈가 좀 부각됐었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랑 관련한 이슈가 부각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큰 상승 흐름이 있었는데, 잊을만 하면 반도체 종목이 또 나오고 잊을만 하면 또 나오고, 이거 신규 상장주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도체 내에서만 섹터 순환매가 돌고 있다 보니까 에이아이랑 반도체 내에서만 섹터 순환매가 돌고 있고, 요즘 반도체라고 하면은 에이아이가 묻어있지 않으면은 굉장히 주가 큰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필수적으로 지금 섹터에 들어가 있는데, 반도체 관련 주들 같은 경우엔 어쨌든지 간에 이 수급이 결국에는 로봇으로 와야 되는데 어떤 이슈가 지금 터지고 있어요? 이란이랑 이스라엘이 맞짱 뜬다 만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초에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네타냐후라는 사람이 총리인데, 이 사람이 지금 가만히 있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평화 분위기가 연출되면은 이 네타냐후는 깜빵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네타냐후가 이제 뭐 가자지구에서도 한번 쑤시고 레바논도 한번 쑤시고 그리고 이란도 한번 쑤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동 쪽이 굉장히 시끄러운 가운데 세계 증시가 전체적으로 조금 하락세를 보인, 그러니까 지금 해외 증시 차트를 놓고 보시면 나스닥이 꽤나 많이 하락을 하면서 어제 같은 경우는 조금 반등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어떤 내용의 이슈가 불거졌었냐면은 중동전쟁 관련한 이슈가 좀 리스크가 지정학적으로 대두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런 과정에서 이제 반도체 수급이 어디로 에이아이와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에이아이와 반도체 수급이 계속 돌다가 나중에 이제 이 로봇으로 올, 이 로봇으로 옮겨 오려고 엔비디아도 로봇 사업한다 뭐 요런 내용이 솔솔 나오는 찰나에 중동전쟁 관련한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이 좀 있었다라는 말씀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 로봇의 봄은 온다. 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최대 수혜주는 뭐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술적 분석으로는 오늘 자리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맞닿는 구간에서 저항을 좀 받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우리가 눌린다라고 하면 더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매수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매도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이전에 이렇게 이월 일일 날 한번 매수가를 잡아드린 적은 있습니다. 이월 일일이 언제냐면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있을 때 백이십일 선을 이탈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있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십오만 삼천 원 이하에서 안내를 한번 드렸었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삼성의 지분 인수와 그리고 과거 백이십일 선 터치 후 반등이 수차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요 구간에서 장기로 우리가 가져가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안내를 한번 드렸었고, 매도 타점 안내는 아직까지 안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레인보우로보틱스 매도를 문자로 타점 안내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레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레인보우로보틱스 매도 타점 안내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로 타점 안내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쨌든 간에 우리가 overshooting 구간에서는 단기 고점이라도 찍는 이런 패턴을 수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overshooting 구간 연속적인 상승이 계속 나오면서 윗꼬리 음봉, 그러니까 시가 이탈 패턴이 뜰 때 우리가 매도를 하시자라고 안내를 좀 드리고 있는데, 영상에서 어쨌든지 간에 이 영상을 만약에 제가 시가 이탈 패턴을 보고 나서 영상을 촬영하라고 이십 분짜리 영상을 찍게 되면은 이 이십 분에 걸쳐서 또 편집이라는 걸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십 분에 걸쳐서 인코딩이라는 작업까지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영상을 촬영하고 게시하는 데는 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가 이탈 패턴이 본격적으로 매물 출회가 되기 시작할 때부터는 영상을 아무리 빨리 찍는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한 시간 전에 찍은 영상을 보고 대응하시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안내는 이렇게 문자로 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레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렇게 문자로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방까지 같이 들어오실 분들은 레인에다가 일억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요 방으로 입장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고, 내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아직 매수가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요 레인보우로보틱스 매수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레인 매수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매수가 안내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야기로 돌아와서 지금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overshooting 구간에서 팔 거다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는데, 예를 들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거에 세력이 이탈한 패턴이 떴다라고 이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 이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점점 상승 각도가 날카로워지는 구간이 분명히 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기대감에 고점을 찍으면서 이때가 언제예요? 이월 이십일일인데 시가를 이탈하는 패턴으로 이때 이 삼 일 동안 상승한 것만 해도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고점에서 육십 퍼센트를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한번 overshooting 구간에서 시가가 이탈되는 패턴이 발생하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그 이후로 이렇게 한번 또 쭉 쏘고 그 이후로 빠졌죠. 이 구간에서 불거진 이슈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삼월 사일 날 에이피에스 학회에서 발표를 하는 내용이 있었죠. 어떤 걸 발표했냐면 초전도체를 시연했는데 이 초전도체가 실제로 기대감에 주가가 먼저 고점을 찍는다라는 얘기고, 삼월 사일 이전에 우리가 그래서 매도를 했죠. 만약에 삼성 로보틱스가 되는 내용에 어떤 그런 호재가 단기적으로 재료가 소멸될 때 그때가 이제 고점을 찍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런 단기적인 고점 신호는 이미 이렇게 차트에서 먼저 선반영돼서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만약에 이 뒤에서 어 삼성이 인수됐대 뭐 이런 내용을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접하게 되면은 이미 주가는 빠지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차트의 패턴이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일단은 종가에서라도 시가 이탈에서라도 우리가 일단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을 해야지만이 이런 큰 하락폭을 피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신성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뭐 수도 없이 많은 종목에서 이렇게 좀 진행이 됐었죠. 엔캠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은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상승을 할 때 점점 상승 각도가 날카로워지는 overshooting 구간에서 윗꼬리 음봉 시가 이탈 패턴이 뜨고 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정을 보였는데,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도 그렇죠. 제주반도체라는 종목도 다 일관되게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면서 점점 상승 각도가 날카로워지는 오 일 연속으로 상승하는 이런 미친 상승 흐름이 나오자 여기서 시가 이탈 패턴이 나오자마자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사십 퍼센트 가까이를 무너뜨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어떤 하나의 패턴이 뜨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냐면, 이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의 매매 때문에 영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프로그램 누가 쓰는 거라고 말씀드렸냐면 외국인이랑 기관이 쓰는데, 이 외국인이랑 기관이 쓰는 프로그램들이 일관된 어떤 이런 패턴을 보이는 이유가 일단은 이 신고가에 있는 종목을 찍어서 주가를 다짜고짜 상승을 시키면서 이렇게 원래는 단일 세력이 이런 구간에서는 끌고 왔을 텐데 여기서부터는 프로그램으로 손바뀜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프로그램이 개입하고 있는 금액이 완전 차이 나는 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단타로만 행동하는 프로그램이 주가를 일단 다짜고짜 상승을 시켜서 다음날 파는데, 이날 팔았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팔았죠. 이날 팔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자 한 번 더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틀 동안 팔았는데 한 번 더 매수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렇게 이끌어내면서 이런 고점 구간에서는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고 있는 게 프로그램이고, 기본적으로는 많이 산 다음에 다음날 갭을 띄워서 팔아먹고 나가죠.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제가 짚어드렸던 이 에스피소프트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전형적으로 이 프로그램의 매매 패턴에 부합하게 행동했다라는 겁니다. 어제 많이 샀습니다. 보시다시피 어제 많이 사면서 어떤 양봉을 만들어냈죠? 이렇게 앞전에 있었던 미니박스를 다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 양봉이 출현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됐나요? 갭을 띄웠습니다. 보시다시피 시가가 오 퍼센트, 고가가 팔 퍼센트 정도 갭을 띄우면서 주가를 이렇게 띄워놓고 팔아치워먹고 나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바로 다음날 팔아먹고 나가면서, 쉽게 얘기하면은 전날에 사서 다음날 갭을 띄운다라는 겁니다. 갭을 띄워서 이렇게 시가 이탈 패턴, 그리고 갭이 뜨면서 음봉으로 전환되는 이런 패턴으로 프로그램이 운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랬는데도 만약에 오일선이 깨지지 않거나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개인들이 생각보다 잘 받아주네? 어떻게 해요? 한 번 더 해먹으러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패턴이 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어디서 팔 거냐면, 그래서 주가가 미친듯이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이런 신고가를 넘어가는 구간에서 우리가 단기 고점 신호가 확실하게 뜨면은 그때 매도하겠다라는 말씀인데, 제가 이렇게 문자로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안내를 드릴 겁니다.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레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안내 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포트에 하나 구성하셨으면 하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바로 엑스알 관련 종목입니다. 이 최근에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이렇게 미친 상승 흐름이 있었을 때 어떤 내용의 이슈가 부각이 됐냐면, 얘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 삼성과 엮여있는 내용, 그러니까 삼성의 유리기판을 납품한다라는 내용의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렇게 미친 상승 흐름이 있었는데, 요 필옵틱스랑 마찬가지로 엑스알 관련 종목도 삼성이 주요 고객사인, 그리고 엘지도 주요 고객사인 종목인데, 이 엑스알 관련 테마가 주기적으로 돌아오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요 엑스알 관련 테마가 돌아올 때 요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가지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이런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해서 제가 이 엑스알 관련 종목을 가져왔다라는 말씀이고, 우리가 이렇게 뜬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 년선 부근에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군데군데 매집한 흔적은 있는데 이렇게 대시세가 한 번도 난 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엑스알이 뭔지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려보면, 우리가 이 엑스알이라고 하면 확장현실이다라는 얘기인데요. 쉽게 생각하면은 가상현실 브이알과 증강현실인 에이알을 아우르는 혼합현실 기술을 망라하는 용어인데, 이렇게 눈에다가 고글처럼 착용하는, 안대처럼 착용하는 기기를 통해서 구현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전에 뉴프렉스라는 종목이 역사적 신고가를 갈 때 이 엑스알 관련 기기로 해서 관련한 이슈가 터지면서 이렇게 급하게 역사적 신고가를 갔었던 게 뉴프렉스인데, 기사 내용을 잠깐 보시면 뉴프렉스 주가 상한가 등극의 웃음꽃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서 여기 보시면 애플의 혼합현실 기기 비전 프로 출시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여기다가 연성 인쇄회로 기판을 독점 공급한 바 있다, 이런 내용의 뉴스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뉴프렉스를 매수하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아직 슈팅 이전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이 종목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상장한 이래로 이 부분은 별다른 거래량이 없으므로 이 부분부터 한번 설명을 해봐드리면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치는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려치면서 매집을 하고 내리면서 다시 한번 이런 구간에서 숨고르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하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흔적이 발견이 돼서 제가 이 종목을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보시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흐름이 있었는데 무너뜨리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쭉 흐르면서 숨고르기를 하면서 타이밍을 재고 있었는데 최근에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상승을 하면서 물량을 흡수하는 음봉 캔들까지 발생을 하고 철저하게 삼각수렴의 자리에 지금 최근에 돌아나가는 캔들이 발생을 했죠. 우리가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검정색 선이 일 년선 장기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손절을 잡는다라고 하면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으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크게 볼 수 있는, 쉽게 얘기하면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제가 요 종목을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구간에서 철저하게 매집이 이루어진 종목이라서 만약에 이 구간만 뚫어낸다라고 하면 큰 상승 흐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고, 이 구간까지만 도달해도 최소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적게는 칠십 퍼센트, 많게는 이 위로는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간다라고 하면 신고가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정해 왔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종목이 중요한 점이 뭐냐면 엘지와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삼고 있는 오엘이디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업 개요에서 보시다시피 주요 매출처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삼성 같은 경우에도 오엘이디의 로봇 에이아이 접목해 손님 맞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는데, 이 오엘이디가 도대체 엑스알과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설명을 드려보면 여기 보시다시피 사백육십만 원짜리 애플 비전 프로 부품값은 얼마라고 하면서 기사 내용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쭉 내려보시면 비전 프로에 들어간 가장 비싼 부품은 일 점 이오 인치 마이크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다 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종목이 엘지랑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상황에서 엑스알 관련해서 계속적인 이슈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오백억 원 규모의 메타버스 펀드를 조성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서 이게 지금 보고 계신 게 바로 엑스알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내려보시면 메타버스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엑스알 관련해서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으로 기사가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메타 손잡고 엑스알용 올레도스 개발 유력이라고 하면서 기사가 최근에 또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적인 엑스알 관련한 이슈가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제가 발굴해온 종목이 최근 추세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고, 지금까지 상장한 이래로 큰 상승 흐름이 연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차트에서 수상한 모습이 관찰돼서 제가 이 종목을 엑스알 관련주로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종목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 언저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몰 캡 종목인 만큼 상승 흐름이 연출된다라고 하면 큰 상승 흐름이 있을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작은 만큼 이렇게 오픈된 장소에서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꼬이면서 세력들이 한번 이탈시키고 올릴 것까지 생각을 해서 제가 오픈된 장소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엑스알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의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목표 기간, 그리고 비중까지 적어서 문자로 전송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무료로만 진행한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 이 엑스알 관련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일억 프로젝트방까지 같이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엑스알 일억 이라고 적어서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분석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